여러분, 이천삼십 년 일부 직업은 진짜로 사라집니다. 그리고 그 조짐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 그 말과 동시에 제 가슴도 서늘해졌습니다. 우리가 아는 세상이 바뀌고 있음을 누구보다 먼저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삼십 년에 사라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직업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충격적입니다. 첫 번째는 콜센터 상담원입니다. 에이아이 음성봇은 이미 감정인식까지 가능해졌습니다. 제가 전화를 걸 때마다 느낍니다. 사람이 아닌데 더 사람 같다. 두 번째는 은행 창구 직원입니다. 창구가 점점 필요 없었습니다. 저는 요즘 은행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. 앱이 모든 일을 대신합니다. 세 번째는 단순 회계 경리직입니다. 에이아이 회계 프로그램은 하루 수천 건을 실수 없이 처리합니다. 저는 숫자를 다루던 친구가 전직을 고민하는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. 네 번째는 물류 분류 인력입니다. 창고에서 일하던 지인이 말했습니다. 로봇이 들어온 뒤 우리 조는 반으로 줄었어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간단한 기사 작성직. 에이아이가 뉴스 헤드라인을 일 초 만에 써냅니다. 저도 처음 봤을 때 충격이었습니다. 이 속도를 사람이 따라갈 수 있을까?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건 위협이 아니라 신호라는 것을요. 직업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낡은 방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새로운 길은 항상 동시에 열렸습니다. 에이아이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던 일을 가져갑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. 창의력, 공감, 소통, 판단. 저는 그것이야말로 앞으로 가치가 커질 힘이라 믿습니다. 이천삼십 년의 변화는 두렵지만 준비한 사람에게는 기회였습니다. 누군가는 직업을 잃겠지만 누군가는 새로운 직업을 얻습니다. 저도 지금 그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 꼭 필요한 건 새로운 기술 하나를 배우는 용기였습니다. 저는 요즘 매일 십 분씩이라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미 첫 발을 내딛고 계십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 순간부터요. 저는 확신합니다. 먼저 알면 먼저 살아남습니다. 이천삼십 년 사라지는 직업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였습니다. 에이아이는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써야 할 도구였습니다. 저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미래는 준비된 사람 편입니다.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.